새롭게 입수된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북한 보위부의 초고위층인 상장이 가족과 함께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보위부에서 반역자를 색출하고 불순분자를 제거하던 그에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며칠 전 그는 절대로 보아서는 안 될 문서를 보고야 말았습니다. 도대체 그 문서에는 무엇이 적혀 있었을까요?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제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제 이름은 최강혁입니다. 국가보위성 제이국 상장으로 이십오 년을 복무했습니다. 북한에서 보위부 상장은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저는 체제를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반역자를 색출하고 불순분자를 제거하는 일이 제 임무였죠. 평양 중구역 사십 평 아파트에서 살았습니다. 거실 창문으로 대동강이 보였어요. 아침마다 주체사상탑이 햇살을 받아 반짝였죠. 아내 윤정희는 평양산원 간호사였습니다. 딸 수연이는 김일성 종합대학 의학부 삼 학년이었어요. 아침마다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체조를 하고 노동신문을 읽었죠. 정희가 차려준 아침을 먹으면서 수연이와 대화를 나눴어요. 아빠, 오늘 해부학 시험인데 떨려요. 괜찮아, 수연아. 넌 잘할 수 있어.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검은색 볼가 승용차를 타고 출근했어요. 운전기사 박철수는 십 년 넘게 저를 모셨습니다. 국가보위성 건물은 평양역 근처 십오 층 회색 콘크리트였죠. 제 사무실은 십이 층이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늘 비밀 문서함이 놓여 있었어요. 벽에는 김일성 주석과 김정일 장군님 초상화가 걸려 있었죠. 제 업무는 주로 간부 사상 검열이었습니다. 당 간부들, 군 장교들, 보위부 내부 요원들까지 모두 제 감시 대상이었어요. 부하 직원이 서류철을 가져왔습니다. 강혁 동지, 오늘 회의 자료입니다. 삼월 둘째 주 사상 동향 보고서였어요. 평양 시내 당 간부 이백 명의 동향이 정리되어 있었죠. 저는 이 일을 이십오 년 동안 해왔습니다. 처음엔 죄책감이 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익숙해졌어요. 이것이 조국을 지키는 일이라고 믿었으니까요. 점심은 보위부 간부 식당에서 먹었습니다. 쌀밥에 고기 반찬, 과일까지 나왔어요. 동료들과 농담을 주고받았습니다. 평범한 일상이었죠. 그날도 그랬습니다. 모든 것이 평소와 같았어요. 적어도 그 서류를 보기 전까지는요.
그날 오후 세 시쯤 문서보관과에서 연락이 왔어요. 강혁 상장 동지, 삭제 예정 문서 최종 확인 부탁드립니다. 보위부는 매년 사월에 문서를 소각합니다. 상장급이 최종 서명을 해야 했죠. 지하 삼 층 문서보관실로 내려갔습니다. 냉기가 도는 긴 복도였어요. 철제 문마다 경비병이 서 있었습니다. 좁은 열람실 테이블 위에 서류 상자 다섯 개가 쌓여 있었어요. 저는 서류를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십 년 전 사건 기록들이었죠. 간첩 사건, 탈북 미수, 사상범 조사. 네 번째 상자를 열었을 때였습니다. 빨간색 도장이 찍힌 파일. 최고기밀 열람금지. 소각 대상에 최고기밀이 있을 리 없었어요. 파일을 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함경북도 집단 아사 사건 최종 보고. 손이 멈췄습니다. 청진시 수남구역. 삼월부터 오월까지 석 달간 사망자 사천이백구십칠 명. 사인 아사. 다음 페이지. 중앙당 지시 사건 비공개 처리. 사망자 통계 삭제. 관련자 함구 조치. 서명란에 당 조직지도부 부부장, 국가보위성 부상. 다음 문서. 수용소 사망 통계. 요덕 수용소 이천삼백오십사 명. 화성 수용소 삼천칠백구십팔 명. 공식 기록엔 한 명도 없는 숫자들이었습니다. 다음 문서는 더 끔찍했어요. 정치범 가족 연좌제 처형 명단. 최연소 처형자 생후 팔 개월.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지켜왔다고 믿었던 체제의 진짜 얼굴이었습니다. 마지막 문서. 보위부 내부 숙청 대상자 명단 이천십구 년 삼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명단 중간에 제 이름이 있었어요. 최강혁, 국가보위성 제이국 상장, 감시 대상, 사유 최근 사상 동요 징후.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재빨리 문서를 덮고 다른 서류를 펼쳤어요. 보관과장이 들어왔습니다. 상장 동지, 확인 다 되셨습니까? 네, 소각 진행하시죠. 목소리가 떨리지 않도록 애썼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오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식은땀이 등을 타고 흘렀어요. 평양의 하늘이 전과 다르게 보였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현관문 손잡이가 미묘하게 기울어져 있었어요.
누군가 들어왔다 간 거였죠. 정희가 평소처럼 웃으며 말했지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여보, 일찍 왔네요. 수연이도 이상했어요. 책을 보지 않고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죠. 저녁을 먹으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서재로 들어가니 책상 위 서류들이 움직여 있었어요. 서랍도 뒤져진 흔적이 있었죠. 집 안에 도청 장치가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밤 열한 시쯤 정희가 제 방으로 왔어요. 여보, 오늘 병원에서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보위부 사람들이 제 진료 기록을 요구했대요. 수연이도 학교에서 담임 선생님한테 면담을 받았대요. 아버지 직업이랑 가정 분위기에 대해 물어봤다고요. 우리 가족 전체가 조사 대상이 됐습니다. 다음 날 출근하니 이상한 징후들이 보였어요. 동료들이 눈을 피했습니다. 부하 직원들도 달랐어요. 서류를 건네는 손이 떨렸죠. 점심시간에 이십 년 지기 동료 리상철을 만났습니다. 상철 동지, 같이 앉지. 죄송합니다. 강혁 동지. 오늘은 바빠서요. 그는 다른 테이블로 갔습니다. 오후 국장 회의가 있었어요. 부상의 시선이 저를 향해 있었습니다. 차갑고 날카로웠죠. 회의 후 부상이 저를 불렀습니다. 강혁 동지, 요즘 건강은 어떤가? 괜찮습니다. 요즘 자네 부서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더군. 사상이 흔들린다는 소문이지. 물론 난 안 믿네만. 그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어요. 자네가 그럴 리 없지 않나. 그렇습니다. 저는 당과 수령님께 충성합니다. 좋아. 나도 그렇게 믿네. 집무실을 나오는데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그날 밤 정희와 수연이를 거실에 불렀어요. 티비를 크게 틀어놓고 작은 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 조심해야 할 것 같아. 정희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그녀는 이해했습니다. 창밖을 봤어요. 건너편 주차장에 검은색 승용차가 서 있었습니다. 안에 사람 둘. 담배 불빛이 깜빡거렸죠. 감시조였습니다. 이제 돌아갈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조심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배운 모든 것을 동원했어요. 제가 만든 시스템을 제가 피해야 하는 아이러니였죠. 먼저 감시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건너편 감시조는 여섯 시간 교대. 새벽 여섯 시, 낮 열두 시, 저녁 여섯 시, 밤 열두 시. 교대 시간엔 십 분 공백이 생겼어요. 둘째, 탈북 루트를 연구했습니다. 두만강은 불가능했어요.
보위부가 가장 철저히 감시하니까요. 저는 해상 루트를 생각했습니다. 동해안 어촌에서 야간에 소형 어선으로 공해상으로 나가는 겁니다. 위험했지만 육로보다 감시가 덜했어요. 셋째, 협조자가 필요했습니다. 부하 중 박민호 소령이 있었어요. 삼십 대 초반 젊은 장교. 고향이 청진이었죠. 제가 본 아사 사건이 일어난 곳이었습니다. 어느 날 민호를 따로 불렀어요. 민호 동지, 자네 고향이 청진이지. 가족들은 잘 지내나? 민호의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부모님은 삼 년 전에 영양실조로 돌아가셨습니다. 조용히 물었어요. 자네, 진실을 알고 싶나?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민호의 주먹이 떨렸습니다. 그날 밤 시내 술집에서 만났어요. 민호 동지, 내가 자네에게 위험한 제안을 하나 하겠네. 나, 나가려 하네. 이 나라를 떠나려고. 자네도 함께 가면 어떻겠나. 민호는 한참 침묵했습니다. 상장님 가족은 함경도에 연고가 없으신데 자네 고향 청진 근처에 아는 사람 있나? 어부나 어촌마을 사람. 삼촌이 있습니다. 어부인데. 이틀 뒤 민호가 찾아왔어요. 함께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습니다. 함경북도 보위부 감사가 예정되어 있었어요. 제가 감사단장으로 가기로 했죠. 가족은 친척 방문 명목. 민호는 미리 청진으로 내려가 삼촌과 접선. 날짜는 사월 십오일. 보름달이 뜨는 날이었어요. 출국 신청서를 제출한 날 부상이 다시 저를 불렀습니다. 청진 감사를 가족과 함께 간다고? 네. 올해 집을 비울 것 같아서요. 일주일이면 되지 않나? 감사가 복잡해서 이주일은 걸릴 것 같습니다. 부상은 한참 저를 쳐다봤어요. 좋아. 허가하지. 하지만 강혁 동지. 돌아오게. 반드시. 그 말에는 경고가 담겨 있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조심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배운 모든 것을 동원했어요. 제가 만든 시스템을 제가 피해야 하는 아이러니였죠. 먼저 감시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건너편 감시조는 여섯 시간 교대. 새벽 여섯 시, 낮 열두 시, 저녁 여섯 시, 밤 열두 시. 교대 시간엔 십 분 공백이 생겼어요. 둘째, 탈북 루트를 연구했습니다. 두만강은 불가능했어요.
보위부가 가장 철저히 감시하니까요. 저는 해상 루트를 생각했습니다. 동해안 어촌에서 야간에 소형 어선으로 공해상으로 나가는 겁니다. 위험했지만 육로보다 감시가 덜했어요. 셋째, 협조자가 필요했습니다. 부하 중 박민호 소령이 있었어요. 삼십 대 초반 젊은 장교. 고향이 청진이었죠. 제가 본 아사 사건이 일어난 곳이었습니다. 어느 날 민호를 따로 불렀어요. 민호 동지, 자네 고향이 청진이지. 가족들은 잘 지내나? 민호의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부모님은 삼 년 전에 영양실조로 돌아가셨습니다. 조용히 물었어요. 자네, 진실을 알고 싶나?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민호의 주먹이 떨렸습니다. 그날 밤 시내 술집에서 만났어요. 민호 동지, 내가 자네에게 위험한 제안을 하나 하겠네. 나, 나가려 하네. 이 나라를 떠나려고. 자네도 함께 가면 어떻겠나. 민호는 한참 침묵했습니다. 상장님 가족은 함경도에 연고가 없으신데 자네 고향 청진 근처에 아는 사람 있나? 어부나 어촌마을 사람. 삼촌이 있습니다. 어부인데. 이틀 뒤 민호가 찾아왔어요. 함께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습니다. 함경북도 보위부 감사가 예정되어 있었어요. 제가 감사단장으로 가기로 했죠. 가족은 친척 방문 명목. 민호는 미리 청진으로 내려가 삼촌과 접선. 날짜는 사월 십오일. 보름달이 뜨는 날이었어요. 출국 신청서를 제출한 날 부상이 다시 저를 불렀습니다. 청진 감사를 가족과 함께 간다고? 네. 오래 집을 비울 것 같아서요. 일주일이면 되지 않나? 감사가 복잡해서 이주일은 걸릴 것 같습니다. 부상은 한참 저를 쳐다봤어요. 좋아. 허가하지. 하지만 강혁 동지. 돌아오게. 반드시. 그 말에는 경고가 담겨 있었습니다. 출발 일주일 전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제 부서 직원이 사라졌어요. 최영식 대좌. 문서보관과 담당이었죠. 오후에 인사과 통보가 왔어요. 최영식 동지는 긴급 전출 조치되었습니다. 저는 알았습니다. 영식이가 제가 그 문서를 본 날 근무했던 사람이었거든요. 제거된 거였죠. 이틀 뒤 또 다른 직원이 사라졌어요. 부국장 한석진이었습니다. 부상 면담을 받으러 갔다가 돌아오지 않았죠. 그의 사무실은 이미 비워져 있었어요. 공포가 보위부 전체에 퍼졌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오니 정희가 울고 있었어요. 여보, 오늘 병원 원장님이 저를 불렀어요.
남편 직장이 어디냐고, 요즘 집안 분위기가 어떠냐고. 수연이도 학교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담임이 개별 면담했다고 해요. 아버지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지 물어봤대요. 우리 가족 모두가 신문당하고 있었습니다. 출발 삼 일 전 민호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상장님, 큰일 났습니다. 청진에서 대대적인 단속이 시작됐어요. 해안가 전체가 봉쇄됐습니다. 왜 갑자기? 누군가 정보를 흘린 것 같습니다. 삼촌도 조사를 받았어요. 계획을 바꿔야 할까요? 아니. 오히려 지금이 기회일 수 있어. 그들은 우리가 포기할 거라 생각할 테니까. 출발 이틀 전 밤 이상한 전화가 걸려왔어요. 여보세요? 숨소리만 들렸습니다. 십 초쯤 지나서 끊겼죠. 경고였습니다. 다음 날 제 사무실 문이 열려 있었어요. 분명 어제 잠갔는데 말이죠. 책상 서랍이 조금 열려 있었습니다. 누군가 들어와 뒤진 거였어요. 그날 오후 부상이 또 저를 불렀습니다. 강혁 동지, 내일 출발이지. 혹시 마음이 바뀌진 않았나? 아닙니다. 예정대로 가겠습니다. 부상이 창가로 갔어요. 강혁 동지, 자네 나이가 이제 쉰이야. 앞으로 몇 년만 더 일하면 편히 쉴 수 있네. 그러니 조심하게. 실수하지 말고. 협박이었습니다. 그날 밤 정희와 수연이를 불렀어요. 내일 떠나. 준비됐나? 정희가 고개를 끄덕였지만 얼굴은 창백했어요. 아빠, 우리 정말 괜찮을까요? 수연이가 물었습니다. 괜찮을 거야. 아빠를 믿어. 하지만 저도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출발 당일 새벽 다섯 시. 잠들지 못하고 창밖을 봤습니다. 감시조 차량이 여전히 있었어요. 아침 여섯 시 짐을 챙겼습니다. 많이 가져갈 수 없었어요. 옷 몇 벌, 세면도구, 수연이 교과서 몇 권. 거실을 마지막으로 둘러봤어요. 십오 년을 살던 집. 모두 두고 가야 했죠. 일곱 시 기사 박철수가 차를 가지고 왔어요. 평양역으로 향했습니다. 역에 도착하니 보위부 요원들이 섞여 있었어요. 선글라스 낀 남자 둘, 신문 보는 척하는 여자. 모두 저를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기차에 올랐어요. 두 시간쯤 지나 검표원이 왔습니다. 표 검사하겠습니다. 검표원이 표가 아니라 제 얼굴을 유심히 봤어요. 보위부에서 오셨습니까? 그래. 왜? 아닙니다. 그냥 확인차. 기차 안에도 감시 요원이 있었죠.
오후 다섯 시 청진역에 도착했습니다. 민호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상장님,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해안 경비가 삼 배로 늘었어요. 하지만 오늘 밤 전력 점검이 있어요. 세 시간 정전될 겁니다. 그때를 노려야 해요. 숙소는 청진 시내 여관이었어요. 저녁 일곱 시 민호가 다시 왔습니다. 상장님, 문제가 생겼습니다. 삼촌이 연락이 안 돼요. 그때 여관 밖에서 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보위부 차량이었어요. 뒷문으로 나가자. 서둘러 뒷계단으로 향했습니다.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거기서. 우리는 뛰었습니다. 좁은 골목을 달렸어요. 민호가 폐공장으로 안내했어요. 어둡고 먼지가 자욱했죠. 숨어 있으세요. 기계 뒤에 숨었습니다. 밖에서 수색 소리가 들렸어요. 삼십 분쯤 지나자 발소리가 멀어졌습니다. 공장을 빠져나왔어요. 숙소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민호가 말했어요. 바로 가야 합니다. 지금 당장. 정희가 놀라서 물었어요. 지금요? 하지만 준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 밤이 아니면 끝입니다. 결단을 내렸습니다. 가자. 지금 바로. 밤 아홉 시 청진 외곽으로 향했습니다. 어둠 속을 걸었어요. 해안까지 십 킬로미터였습니다. 밤 열 시 전력 시설 점검이 시작됐습니다. 청진 시내 전체가 어둠에 잠겼어요. 가로등이 꺼지고 건물 불빛이 사라졌습니다. 민호가 앞장섰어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해안까지 이 시간 남았어요. 좁은 산길을 걸었습니다. 달빛만 의지했죠. 밤 열한 시 드디어 바다가 보였습니다. 파도 소리가 들렸어요. 민호가 바위 뒤로 안내했습니다. 여기서 기다리세요. 제가 삼촌을 찾아오겠습니다. 십오 분쯤 지나 민호가 돌아왔어요. 혼자였습니다. 삼촌은요? 집에 없었습니다. 배도 없어요. 하지만 다른 배를 찾았습니다. 빈 어선이 하나 있어요. 우리는 해변으로 내려갔어요. 작은 어선이 있었습니다. 모두 타세요. 배에 올랐어요. 민호가 엔진을 걸었습니다. 부르릉. 엔진 소리가 밤 공기를 갈랐어요. 배가 출발했습니다. 백 미터, 이백 미터, 삼백 미터. 그때 해안에서 불빛이 번쩍였어요. 순찰대였습니다. 거기서 확성기 소리가 들렸죠. 민호가 속도를 높였어요. 엎드리세요. 탕, 탕, 탕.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물보라가 튀었어요.
수연이가 비명을 질렀어요. 정희가 수연이를 꼭 안았습니다. 배 뒤편에 총알이 박혔어요. 민호가 지그재그로 배를 몰았습니다. 조금만 더 사정거리 바뀝니다. 그때 멀리서 다른 배 소리가 들렸어요. 순찰정이었습니다. 불빛이 우리를 비췄죠. 즉시 정선하라. 순찰정이 빠르게 다가왔습니다. 민호가 소리쳤어요. 상장님, 저쪽을 보세요. 멀리 다른 불빛이 보였어요. 중국 어선 같았습니다. 저쪽으로 가야 합니다. 민호가 방향을 틀었어요. 순찰정이 이백 미터까지 왔습니다. 경고 사격이다. 기관총 소리가 울렸어요. 타타타탕. 중국 어선까지 오백 미터, 사백 미터, 삼백 미터. 최후 경고다. 이백 미터, 백 미터. 중국 어선에서 불빛이 켜졌어요. 확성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찰정이 멈췄어요. 중국 공해 수역이었습니다. 우리 배가 중국 어선 옆에 닿았어요. 어부들이 밧줄을 던져줬습니다. 我们是朝鲜人。请帮助我们. 민호가 중국어로 외쳤어요. 배 위에 올라서는 순간 다리가 풀렸습니다. 정희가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어요. 수연이도 울고 있었습니다. 저는 북한 해안을 바라봤어요. 순찰정이 여전히 불빛을 비추고 있었죠. 하지만 더 이상 다가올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살았습니다. 중국 어선은 우리를 단둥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한국 영사관 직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최강혁 상장님 맞으십니까? 안전합니다. 이제 괜찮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무릎이 꺾였어요. 이틀 뒤 인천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충격을 받았어요. 너무 밝았습니다. 공항 전체가 유리와 불빛으로 가득했죠. 국정원으로 안내됐습니다. 조사를 받을 거라고 했어요. 긴장했습니다. 북한에서 조사란 고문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달랐습니다. 최강혁 상장님, 많이 힘드셨죠? 우선 쉬시고 천천히 이야기 나눠요. 차와 과자를 내왔어요. 부드러운 소파에 앉았습니다. 며칠에 걸쳐 조사를 받았어요. 보위부 조직, 간부 명단, 숙청 방법, 감시 시스템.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이 정도 정보는 처음입니다. 매우 귀중합니다. 특히 제가 봤던 문서 내용을 말했을 때 조사실이 조용해졌어요. 아사 사건, 수용소 사망자, 숙청 명단. 한 달 뒤 하나원에 입소했습니다. 처음 교육을 받을 때 놀랐어요. 자유롭게 질문할 수 있다는 것. 비판해도 괜찮다는 것.
수연이는 빠르게 적응했어요. 아빠, 저 의사가 될 거예요. 북한에서 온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요. 정희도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간호사 자격증을 인정받아 병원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국가정보원 자문위원이 됐습니다. 북한 보위부 시스템을 분석하는 일이었죠. 어느 날 기자가 인터뷰를 요청했어요. 상장님, 후회하지 않으십니까? 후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일찍 깨닫지 못한 게 후회됩니다. 이십오 년 동안 거짓을 지키고 있었던 겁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우리 가족은 서울에 정착했어요. 어느 날 밤 베란다에서 서울 야경을 봤습니다. 불빛들이 반짝였어요. 문득 생각났습니다. 탈북 직전 봤던 문서의 마지막 페이지를요. 보위부 내부 숙청 대상자 명단. 제 이름 밑에 작은 글씨. 최강혁 삭제 예정일 이천십구 년 사월 삼십일. 만약 탈북하지 않았다면 그날 저는 사라졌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증언합니다. 북한에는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실을 알면서도 침묵하는 사람들. 지워진 기록을 본 사람들. 언젠가 그들도 자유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최강혁, 국가보위성 제이국 상장 출신 탈북자. 그가 가져온 증언은 북한 인권 침해 기록의 중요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는 탈북자들을 돕고 북한의 진실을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관심이 그들의 목소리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